소연아 안녕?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 출연해줘서 너무 고마워.
<laughs> 나 감사합니다. 저도 불러주셔서.
우리 뭐, 우리 오늘 뭐 찍기로 했지?
오늘은 온러닝을 찍기로 했습니다.
제품은 클라우드 붐 에코 쓰리.
에코붐. 네.
혹시 이 제품 알고 있었어?
보스턴 마라톤에서 그 여자분 덕분에 오늘 알아가지고 요거를 알게 됐죠. 출시한 걸 알고 있었어요. 굿러너를 통해서.
<laughs> 최근에 베를린 마라톤 보니까 어, 폼이 좀 달라졌더라고.
<laughs> 폼이 더 크게? 음...
오늘 예전부터는 알고 있었는데 솔직히 신어본 적은 없었거든. 그때는 또 이상하게 좀 못생긴 것 같다가.
저는 이거 전에 클라우드 러닝을 신었었거든요.
<laughs>
옛날에는 발볼이 더 좁게 나와가지고 유럽 사람들 맞게 나와서 저는 발볼이 좁아서 못 신었었거든요.
어, 그래.
근데 요즘은 조금 발볼이 그래도 좀 여유 있게 나온 것 같아요.
음.
제가 지금 발볼이 좀 넓은데도 괜찮게 맞고 있어요. 그리고 약간 조금 크게 나온 것 같기도 해요.
컬러도 엄청 예쁘고 디자인도 예쁘게 나온 것 같아.
그러니까요.
그래서 사람들 눈길 좀 사로잡은 것 같고, 로저 페더러가 이천십팔 년도인가 후원 계약했다가 돈 대신에 지분을 받았대. 삼 퍼센트 정도 지분이 있는데 지금 온홀딩스라고 상장돼 있거든.
음.
팔천억인가 구천억인가.
오.
근데 그게 잘한 짓 같아. 왜냐면 인지도를 엄청 올려놨으니까 서로 윈윈하는 약간 구조?
그쵸. 역시. 역시. 음.
그때부터 사람들한테 조금 더 대중적으로 알려진 것 같고, 또 트렌드를 어느 정도 이렇게 막 디자인에 신경을 쓰니까 그런 부분이 많이 작용을 했던 것 같더라고.
음. 음. 맞아. 이번에는 확실히 디자인이 깔끔하고 사람들도 다 예쁘다고 하더라고요.
어. 갑피 같은 경우도 쇠사 재질처럼 돼 있더라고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어, 되게 얇어. 나도 신으면서 얇았고,
나이키 넥스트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약간 그 가벼움?
전체 무게는 비교해보니까 이백십오 그램인가 정도 되더라고.
오.
살짝 무게는 나가더라고. 생각보다 신을 때는 그런 감,
어, 네. 좀 가볍다고 느껴졌는데 살짝 무거웠군요. 어, 음.
그렇게 미세한 차이니까 뭐 카본 플레이트나 cushioning에서 이런 데서 차이 나나 봐.
오. 무거운 건 잘 못 느끼겠어요.
어.
훨씬 가볍다고 오히려 느꼈는데 제가 진짜 좋았던 게 일단 이 신발끈에 실리콘? 진짜 안 풀리는 거. 발바닥에도 실리콘.
앞이랑 뒤쪽에 로고로 돼 있더라고.
그래서 미끄럼 방지가 되더라고요. 첫날 신었을 때 엄청 잘 미끄러지는 양말을 신었는데 안 미끄러졌어요.
클라우드 텍이라는 그런 시스템을 사용을 해가지고 원, 투랑 디자인이 엄청 많이 바꿨더라고. 그건 클라우드 그 몬스터 같은 디자인으로 돼 있더라고.
아.
카본이 들어가 있었나 봐. 그거는 완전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빠른 레이싱화처럼 더 모양이 바뀌었더라고. 그게 좀 다른 포인트고, 레이스 loop도 나는 이게 하나인 줄 알았어 처음에. 그러니까 runner's loop 구멍이 옆에 세 개나 있더라고 예전에.
아, 아, 어쩐지 약간 오빠 묶은 거 보고 어, 좀 다르게 묶었다.
어, 신기하지?
그러면 발목을 더 잡아줄 수 있겠네요.
어, 맞아. 사이즈가 약간 크면은 어느 정도 필요하더라고. 다른 브랜드 대비해서 나이키가 뭐 이백칠십오 신으면 같은 이백칠십오 신었거든? 뭐 약간 크더라고. 칠십 신는 게 좋을 것 같았는데 발볼이 있으면 아무래도 괜찮은 것 같아.
저는, 저는 유발 삼십오 신을 때도 있고 사십 신을 때도 있긴 한데 정 사이즈다 이러면은 사십 신고 크게 나왔다. 유발은 좀 크잖아요 보통. 그러면 삼십오 신거든요. 얘는 사십 했는데 딱 좋아요.
음.
발볼 넓은 사람들은 원래 이백삼십오, 사십이다 이러면 사십 이렇게 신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펄포 포는 약간 길지 않아서 좀 짧은 느낌인데 돌진 않더라고.
어, 저 이런 통 좋아해요.
어땠어, 솔포는?
길면은 좀 약간 앞에, 네, 거슬려서 이런 얇은 느낌 괜찮더라고요.
걸거칠 수 있으니까. 어. 카본이 밖으로 튀어있는 디자인도 되게 독특한 것 같아. 카본이 쪼개진 건 줄 알았어.
근데 그냥 보이는 것만 해놓은 거예요?
아마 그런 것 같아.
아.
어떤 카본 하나 나눠진 것도 있잖아. 궁금해서 사놨는데 답은 알 수 없어. 좀 알려주세요. <laughs> cushioning이 조금 얇긴 하더라고.
<laughs> 처음에 이거 신었을 때 조깅화보다 살짝 높은 정도? 진짜 살짝 높은 정도?
음. cushioning 높은 거랑은 약간 트렌드는 다른 것 같긴 하더라고.
어, 맞아, 맞아요.
오프셋은 좀 있어서 발구름을 만들려는 구조적으로 그런 건 있는 것 같더라고. 베이퍼가 팔 밀리미터면 이게 구 점 오 밀리미터. 폼이 높진 않으니까 이게 좀 차이는 있는 것 같아, 느낌이. 음.
음, 오프셋 아까 설명해 주셔가지고 알았는데 베이퍼는 앞으로 이렇게 쏠리는 느낌이 좀 강했는데 요거는 앞으로 쏠리는 느낌이 그렇게까지 세진 않더라고요.
음. 음. 음.
처음 신었을 땐 모르는데 뛰면 확실히 밀어주는 느낌이 많이 나긴 하더라고요. 같이 뛰던 사람들이 말하기는 아식스 메타스피드랑 좀 비슷하다 이런 의견을 조금 듣긴 했었어요.
신발의 구조적인 거, 브랜드에 대한 걸 얘기해봤으니까 오늘 무슨 훈련한다고?
오 킬로미터 티티 하려고요. 이 신발 좀 잘 굴러가니까 좀 피비도 찍고 <laughs>
음. 뛰고 나서 전체적인 총평 느낌으로 한번 얘기해주면 좋겠어.
화이팅!
<laughs> 시계 맞춰.
<laughs> 오빠 뛰실 거죠?
어, 뛸 거야. 난 이제 촬영 겸 하면서 정말.
<laughs> 화이팅!
화이팅.
<laughs>
와, 몇 킬로 뛰셨어요?
아, 아, 오케이.
몇 분 페이스?
사 분 십구 초. 와.
역시 엄청 잘 뛰어.
아.
역시 잘 맞나요?
너무 좋아.
아,
진짜 너무 좋아. 진짜 미쳤다. 신발이 다 했다, 이거.
오늘 티티 빠르게 뛰었는데 어땠어요?
온러닝이 다 했다. <laughs> 신발이 다 했어요.
홍보대사인가요? 어. 본인한테 어떤 게 왜 잘 맞는 것 같아요?
일단 걸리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. 그냥 가볍게, 그냥 마치 내 그냥 발처럼 맨발로 뛰는 것처럼. 뒤에서 밀어준다기보다는 위로 탄력을 계속 주니까 다리가 자동으로 올라가는 느낌?
과거에 뭐 어떤 브랜드 신발 신었던 거랑 비슷한 느낌이 좀 드는 것도 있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얘는 폼이 딱딱하거든요. 다른 애들은 폼이 좀 말랑하면 이렇게 아래로 꺼지는 느낌이, 발을 누르면서 폼이 꺼지는 느낌이 드는데 딱딱하다 보니까 그냥 튕겨서 탁 올라와요.
클라우드 텍 자체가 좀 딱딱하니까.
엄청 딱딱하다 이런 건 아닌데
근데 실제적으로 만져보면 물성이 이게 페벡스 폼이라서 어, 위에가 좀 더 잡아줘서 그런가?
밑에는 그러네요. 네, 확실히 폼이 안 꺼지니까 탄성을 그대로 받아내는 느낌? 키로 아주 잘 뛰었어요.
나는 구조적인 거를 생각을 해보니까 forefoot이나 midfoot으로 안 뛰고 heel foot으로 뛰면은 효과가 발휘가 안 되는 느낌이 난 약간 받았거든.
아, 이거는 힐풋으로 못 뛸 것 같아요.
어. fore나 미드로 풀면은 위에서 카본이랑 이게 튕기는 거랑 약간 느낌이 다른 것 같아. 미는 것도 아닌 것 같아. 어, 좀, 좀 표현이, 어, 어, 그치, 미는.
약간 이게, 아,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 신어봐야 돼. 약간 사람들이 이렇게 앞으로 잘 숙여서 못 뛰는데 이거 약간 앞으로 숙여주니까 그냥 그냥 가져요.
어. 아.
러닝머신 탄 느낌.
그럼 자세랑도 상관이 있겠네.
있죠, 있죠.
어.
원래 보통은 이렇게 해야지 발을 그냥 내딛기만 하면 되잖아요. 계속 내딛기만 하면 돼요. <laughs> 제가 맨날 이거 신을 때마다 컨디션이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다리가 늘 가벼워요.
<laughs>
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페이스도 되게 잘 잡히고 제 후기에도 썼었는데 일단 사삼공 페이스가 굉장히 편합니다. 했는데 아 그럼요.
숨 하나 헐떡거리지도 않고.
사삼공 하니까 약간 어, 이건 티티인가?
더 뛰어.
<laughs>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살짝 높여서 사일구로 뛰었습니다.
<laughs> 뛰어. 이제 페이스도 다르고 실력도 다르니까 <laughs> 구조적인 게 많이 느껴지더라. forefoot이나 midfoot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마치 러닝머신 같은 효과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, 정리가 완벽하십니다.
아, 그래? <laughs> 뭐라도 해야지. <laughs>
<laughs> Mid four 쪽 사람들은 이 신발 너무 좋을 것 같고 다른 카보나를 신었을 때 뭔가 아쉬운 점이 있었다 시작하면 바로 이거.
대회 어디 나갈 거지?
저 제 말을 이걸로 결정했어요.
아, 지켜보겠습니다.
왜냐면 다른 카보나 신었을 때 아쉬웠던 것들이 싹 보완됐어요.
네. <laughs> 아, 그래.
저 발목 약한데 지금 발목 하나도 안 아파요.
어, 이게 인스타 주소랑 얼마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밑에다 내가 자막 깔 거니까.
이소연, 이소연입니다.
유튜브 채널은 이름
<laughs> 유튜브 채널은 해피 소연이 데이.
<laughs> 이런 건 더 쑥스러워하네.
<laughs>
<laughs> 소연 씨랑 되게 재밌게 리뷰를 해봤습니다.
이거 사실 사람들이 많이 안 신었으면 좋겠다.
희소성이 있었으면 좋겠어.
<laughs> 네, 나만 신었으면 좋겠다.
너, 음, 나 그러면은 꼭 개인 피비 하기 바래.
약간 그런 마음이 살짝 있긴 하죠. 야, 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.
약간 화이팅!
고마워.
어, 안녕!
<laughs> 안녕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